아빠의 몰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몰카, 몰카, 몰카. 저기 제 뭐 또 공 찾으러 가시는 분이 보이시나요? 저분이 제 아빠인데요. 오늘 또 몰카를 해보겠습니다. 몰카를 할 때는 진짜 몰래 하는 몰카로 아주 중요하게 제가 좀 떨리네요. 이게 처음으로 해본 몰카여서. 저희 옵니다. 이제 오고 있네요. 들켰나? 아니나, 아니, 아니. 네, 지금 오고 있습니다. 저기 보이시죠? 아, 저희 또 뭐 하시는 거지? 공 던졌네요. 공 던집니다. 공 던집니다. 공 던집니다. 저쪽 갖고. 그분이 제 아빠인데요. 우리 아빠는 정말 잘하시는 분입니다. 네, 아빠 몰카를 하고 있는데 저희 아빠의 몰카를 성공했습니다.